여러분 안녕하세요. 꿀터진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투자 1호기를 만나기 289일 전입니다. 제가 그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 한 달에 한 번씩 시세 체크를 하거든요. 제가 여태까지 총 부산 연제구를 포함해서 5개 아파트를 임장했었는데 그 아파트 단지들에서 그 구에서 랜드마크 격인 아파트 단지, 그리고 그 지역에서 내가 이 정도면 투자해 볼 만하다 혹은 투자하고 싶다, 가격은 좀 높더라도 그런 단지들을 추려서 한 달에 한 번씩 이 아파트 단지들이 어떤 가격 차이가 있는가 하는 것을 제가 확인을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추려낸 단지들을 보고는 요즘에 뭐 그렇게 뚜렷한 변화가 느껴지진 않습니다. 제가 또 부산에만 거의 집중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서울에는 지금 전세가가 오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부산에도 제가 요즘에 매물 임장을 가면서는 부동산 사장님들께서 전세가가 오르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최근에는 또 약간 시세를 좀 다르게 확인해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을 투자금으로 봤을 때 투자 가능한 단지들, 1억을 투자금으로 봤을 때 투자 가능한 단지들 해서 투자금을 위주로 좀 정렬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상황에 따라서 투자금의 액수가 좀 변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그 금액, 그 아파트 단지들의 최고가는 얼마였는지, 그리고 최저가, 최근에 최저가는 얼마였는지, 이것들도 좀 같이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수익률과 함께 같이 비교해 보고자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감사일기 한번 써볼까요? 오늘 우리 첫째에게 첫째 전화 반갑게 받아주시고, 그리고 첫째 생일 선물 가고 싶은 거 비싼 것도 사줄 수 있다라며 첫째 마음 흐뭇하게 해준 우리 어머니, 엄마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주자주 우리에게 영상통화 걸어주면서 고모 뭐해, 오빠의 아들 뭐해 하고 물어봐주는 우리 귀여운 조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귀여운 조카를 낳아준 우리 동생 부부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엄마 신경질 다 받아준 우리 두 아들들 감사합니다. 오늘 집에 있으면서나 밖에 나가면서나 엄마한테 너무 신경질 많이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오늘 하루 임해준 우리 아들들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들 머리 예쁘게 깎아주신 미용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버릇없게 말대꾸하고 12조로 <laughs> 얘기해도 우스갯소리로 받아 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일이 월요일이라서 조금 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긍정확언도 한번 해볼까요? 몸에 좋은 것 많이 먹겠습니다. 몸에 좋은 것 아니다. 좋은 것 많이 보고 좋은 말 많이 하고 좋은 말 많이 듣겠습니다.
그리고 2025년에는 제가 여행사 설립을 위해서 한 단계 한 단계 시작을 할 텐데요. 제가 끊임없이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고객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제 마음을 붙잡아 둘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것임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가 있어서 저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렇게 보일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진대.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었음에 감사합니다. 특히 고명환 작가님 영상 보면서 나도 유튜브 해보자 라는 다짐이 섰거든요. 그래서 뭐 이걸 통해서 수익을 얻겠다 뭐 이런 것보다는 가장 젊은 내 모습, 늘 번뇌하고 고민하는 내 모습을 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걸 나중에 다시 돌려볼 일이 있을까? 왜냐면 돌려보면 좀 마음이 힘들 것 같아요. 그때 내가 참 힘들었지 하는 생각이 들면서요. 그렇지만 혹시 사람 일도 모르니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